가자.
으아.
그냥 저 사람이 내 방에 들어온 것 자체가 좋은 거야, 친구야.
아, 영화 보러 들어온 거 아니라니까.
맞아, 이 새끼야.
아니야.
조용히 해. 항 처맞기 전에.
아, 그만 인정 좀 해.
아니야.
아, 너님, 그래, 너님 보러 온 거 아니야, 그래.
너 이 새끼, 넌 뒤졌어.
이 맵이구만. 끝. 아, 잠깐만.
아, 존나 멀어.
우리 플랜 A요?
아니요, 미쳤, 롬플레네이요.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게 되냐?
우리 팀 10호도 없잖아.
네, 형? 네 개니까 그냥 하나씩 들고 가. 뭘 더 챙기려고.
다 챙겨, 챙길 거야. 여기 있는 거, 여기 밖에 있는 거 다 챙겨, 밖에 있는 거. 고. 아, 잘못 쳤다. 아, 고.
오? <laughs>
고. 좋았어. 유튜브 올릴 거 많아졌고요. 다 챙겼어? 아, 나 왜 내려온 거야, 그러면은? 빨리 와, 얘들아. 아, 렉. 아, 보름산테 빡치겠다, 진짜. 하지만 내가 안 보니까.
인성.
<laughs>
<laughs>
우리 시청자들만 잘 보면 된다. 다른 사람 필요 없다. 아, 맞다. 야, 홍씨는 요즘에 뭐 하냐, 근데? 뭐, 토통, 뭐, 카톡도 안 하고.
몰라?
홍씨 요즘 뭐, 아직도 걔랑 놀고 있냐? 그, 걔랑?
알레이슈.
알리슈랑 놀고 있냐?
몰라?
알리슈랑 아직도 놀고 있나, 걔는? 총을 바꿉시다.
아니, 로딩이 오래 걸리는 게 이게 왠지 수상스럽다.
너는 항상 그래왔었지. 아, 젠장. <laughs> 영캐 들어왔군.
이 나쁜 인간이.
나만큼 착한 사람도 없지, 아저씨.
저 인간이 요즘에 샷건 취향인가?
<laughs>
그러면서 샷건 들더니만 여기 있어서 샷건 두 개 드네.
그 주둥이 닥치거라. 감히 누구 앞에서.
패키지. 패키지.
근데 있잖아, 요즘 카메라는 총소리도 듣냐, 근데?
어?
뭐야, 요즘 카메라는 총소리도 듣냐?
아니?
페이데이는 듣는 거 같던데.
사람이 쓰러진 거나
그러니까 뭐 소음기 안 낀 총소리.
안 들을걸?
아, 맞다.
어.
우리한테는 테크니션 있지?
니 테크니션 있는 게
야, 테크니션 있다며, 너! 드림 안 찍었어?
아니야, 이미 다 했어. 세 개야.
다 했어? 아, 역시 선인장님 뭔가 확실히 잘하고 있어. 잘해요. 말을 못 놓겠어. 어딨어? 일로 와봐. 전기 지지미자 하자. 저거 내가 안 고칠래. 귀찮아. 야, 근데 이거 한 판 하고 또래 안 걸린다 근데?
어?
옛날에는 뭐 한 판 하면은 30분 걸렸는데 3일차 미션 하면은.
3일차 미션 뭐?
옛날에 3일차 미션만 하면은 한 30분 걸렸는데? 근데 지금은 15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 이
그리고 난 패키지를 모르고.
새끼 패키지 미쳤나 진짜.
아! 내가 바로 패키지에 미친 인간.
딱 잡다가
레이저가 필요하거든.
잡다가 잡다 잡다.
레이저가 필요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블로커다.
니가 죽이셈. 네. 이건 내 실력 아니야.
블로커 맞나? 아니, 왜 찍어놓고 그걸. 아, 형 아니구나.
뭔 소리야. 나한테.
형아인 줄 알았어.
형인 줄 알았어.
뭐?
여기서
이 새끼가.
클로크 죽이고 들어가길래.
하긴 클로커 지금 나밖에 없지. 선인장이야 나밖에 없지.
클로크가 토하고 있으면 주변에 내 옆에 있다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리고 장난치고 있다는 거니까 죽이지 마.
오케이.
<laughs>
내 그 취향 존중해 해주마.
전 클로크와 노는 장난을 정말 좋아해요.
이 클로커 상해자 새끼, 게이 새끼. 꺼져 그냥.
아니, 토하는 게 어디야. 어떤 사람은 전기로 클로크 두드려 팬다고. 저는 양호한 편이야.
이 새끼 설마 드릴 스킬 없는 거 아니지? 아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데이 2 미션이, 데이 3 미션이 좀 힘들어지는데. 아, 렉!
클로크다. 안녕, 토하렴. 아, 널 위해 특별히
어디야, 어디야?
새 표창을 준비했단다.
오늘 샷건 삐리. 오늘은 샷건이다. 그룹에서도 샷건. 두 판 낮았지만 뭐.
이미 했잖요.
아, 캡틴 왔다.
아,
저 찌질이 새끼, 찌질이 새끼.
캡솔 어디지?
저 찌질이 새끼.
어딘데?
애들 다 뒤지니까 도망갈 새끼. 인성 새끼. 나만한 새끼.
잘하네. 모를 줄 알았어.
야, 여기 있으면 아프지? 안 아프나? 맵이 어두워서 안 보여, 이거. 어디 있는지. 하단 퓨지티브라고, 이 새끼들아. 날 때렸으면 때려봐. 잘 때리네. 하. 형은 죽지 않아! <laughs> 그 말아.
그리고 죽었어요.
형은 죽지 않아. 하긴 뭐, 말 무섭게 죽어.
말하자마자 1초 만에 쓰러지셨어. 저 가여분이를 누가 구원할.
아, 죄송. 너만 하겠네, 새끼야.
아, 저 인간이 또 12탄.
<laughs> 원래 12가 내 인생의 끝이자 마지막이잖아. 나 12 꾸면 아무것도 없어, 아저씨.
아, 그러게 맞는 말이다. 미안해. 내가 공기를 없애려 했네.
공기? 오투?
오호, 캡틴 저기 있구만.
아!
지금 봤어. 캡틴 솔저 저기 있는지.
전기 지짐이.
염소 메고 다녔네. 아이고.
선인장님 빨리 살려, 빨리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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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저 사람은 죽으면 안 돼. 특급 대우해줘야 돼. 나보다 더 중요해. 이 방송보다 더 중요해.
베노스를 만났는데 저러면 이해가 가는데.
하긴 베노스는, 야이씨, 베노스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존재잖아.
베노스나 퓨디면 이해가 가는데.
베노스나 퓨디랑 둘 다 똑같은 사람 아니야?
아니야, 달라. 베노스 게임이랑 퓨디파이.
아, 그래?
유튜버 1, 1등을 놓고 다투는 사람들이지.
베노스는 아니잖아. 퓨디파이가 1등 아니야?
퓨디파이가 1등, 베노스가 이번에 뜨고 있는 사람.
아, 그래?
로바지랑 비슷비슷하게.
아, 이따가라. 근데 저 새끼는 피가 얼마야, 근데? 피통이 얼마야, 쟤는?
진짜 튀네.
쟤 튄다니까.
연망도
쟤 튄다니까, 진짜로.
끝까지 살아남다가 튀네.
야, 쟤는 근데 피통이 얼마야, 근데? 궁금해, 나는.
잠깐만. 내가 언제 염소를 메고 있었지?
그냥 메고 있어. 네 운명.
이런.
염소는 네 운명이야.
염소가 내 운명이라 좋구만.
매.
매.
야, 이번 판이 쪼그리 갔다. 이번 판만 11분.
오.
다 단순하게 깨주시고. 데이 3는 왠지 뭔가 삘이 스텔스거든?
엔터를 누르시오.
아, 미안. 멍 때리고 있음.
뭐하는데 멍을 때려.
아, 그냥.
세나?
아니, 세나 아니야. 어! 아, 살았다. 팅글삘이었는데 안 튕겼네. 까비 아깝다.
응? 나 이번엔 튕길 일 아니었는데.
아, 팅글삘 아니다. 뭐, 잠깐만. 아, 참 못 쳤다. 몰라? 이대로 가.
뭐가 쳤는지 한번 보자.
아니. 치려다가 모르고 엔터 눌러버렸어.
사람들이 안 오는 걸 확인하고 마스크를 쓰려 했는데 되겠다.
기다려봐. 나 혼자 A를 해볼게. 기다려봐. 나 혼자 A를 해볼게. 가능할지도 몰라. 오버킬이니까 상관없어. 다행히 부정 하를 껴놨고 데이지.
어?
아! 야, 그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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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마! 아! 더러운 새끼.
아, 그 A는 어디 갔나요?
아, 더러운 새끼. 저 새끼 강퇴시키고 싶다. 머레랑 다리랑 팀 먹고 저 새끼 강퇴시키고 싶다.
하하하.
머레랑 다리랑 팀 먹고 저 새끼 강퇴시키고 싶다. 뭔가 마음에 안 든다, 이 새끼. 노왕명이란 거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 다 세워, 다 세워. 야, 다 일로와.
집단 수용소요?
네.
이렇게 많은 인원을 가둬본 적은 처음인데.
야, 너 빨리 인질 만들어, 아저씨.
어?
인질 만들어. 그 다음에, 뭐, 어떤 거 치니까 너 춤추던데.
그래서 경찰이 아직 안 왔으니까 이때를 틈타 밖에 있는 패키지였구만. 왜 이렇게 조용했지?
어휴, 저 미친 새끼. 어우, 저 미친 새끼. 빨리 들어와, 이제.
왜 이렇게 조용했지?
야, 막 인질 만들어, 일로와. 여기 인질 있어. 여기 인질 있어. 만들었네. 벌써 캡틴이 다가 오나?
터렛이겠지?
그런가? 터렛이 말도 해, 근데?
터렛 놓을 때 캡틴이 말하지 않아?
터렛이랑 캡틴이랑 같이 안 나왔잖아. 이게 바로 아트라는 거다. 드릴 아트.
왕자를 완성시키겠어.
오, 좋았어.
<clears throat>
맞네. 털이 났네.
잠깐만, 근데 잘못 먹은 것 같은데, 뭔가를. <laughs> 뭘 먹은 거지?
뭐지? 저기 한 명이 부러지나온데? 아, 깜짝이야. 우리 선인장님은 총을 뭐 들었을까?
이게 그롭이었으면 우리는 벌써 끝났어.
뭐?
이게 그롭이었으면 우린 벌써 끝났어.
왜?
한 분이면 끝나잖아.
아?
한 분이면 끝나잖아.
아. 깜짝이야. 나 또 뭔 소리냐 했네. 여먹어 좀 오래 갔다. 16분 남았다. 어, 잠깐만, 부러졌다.
아, 그래, 맞네.
아, 나 알고 있거든?
아, 아까 아니라며요, 니마.
나 소질이라 했거든? 방송 보던가 꼽으면은, 뭐, 보는 사람 좀 많아지게.
네. 아이씨.
아이, 아파라.
아,
니가 방송을 보면은 보는 사람이 많아질 거야. 이건 협박이야. 아! 클로커!
아,
지렸고요. 아, 또 좋았어, 터렛. 터렛 두 개 왔다.
오이.
아이, 아파라. Two turret, I know. 아, 잠깐만, 아프다. 분명 피 채우려고 터렛을 눌렀는데. 근데 왜 이렇게 애들이 안 들어오냐, 근데?
몰라, 애들 밖에서 다 대기 타고 있어.
아, 이게 바로 인질 때문인가?
스나이퍼. 지금 죽이러 갑니다.
맞네, 인질 때문이다, 인질 때문. 인질 있으니까 애들이 못 들어온다. <clears throat> 인질이 들어와야 재밌, 그러니까 경찰이 들어와야 재밌는데.
열, 아.
어, 다 부러졌다. 어, 잠깐만. 저 두 개 어디 가냐? 야, 저거 두 개 어디 가냐?
<laughs> 도둑이.
야, 저 두 개 어디 가? 아니, 근데 네 개가 저쪽으로 사라졌는데? 돌겠네? 나 두 개 사라진 거야?
맞네. 내가 들은 바로는 경찰이 인질들이 있으면 잘 안 들어온대. 야, 쟤는 안 살려도 돼. 이게 바로
<coughs> 응, 저쪽에 카메라 방이.
아! 렉! 렉이 좀 심하게 걸리지만 기분 탓이야.
한쪽 터렛 집어넣어줬다.
아, 렉! 대단하다. 어, 부러졌네? 와, 진짜 보는 사람 답답하겠다.
인정.
뭐야? 뭐야? 틀이 하나 부러졌다며?
부러진 게 아니라 들어갔다.
저거 언제 부서지냐, 근데? 저 새끼들은. 터렛이 안쪽에
쟤네 안 부서져.
아니야, 어떤 거 부러져.
터렛은 절대 안 부서지는 아이들 중 한 명이에요. 이럴 때 BCM이 필요한 거지.
아니야, 터렛 부러지던데?
이럴 때 터렛 주변에다가 jammer 하나를 깔아놓으면 터렛이 우리 팀이 돼서 적들을 공격해요.
근데 이거 하려고 내가 뭐냐, 터렛 이시 들고 오기에 너무 아깝지 않아?
터렛 안 부서져.
아니야. 내가 어떤 맵 보니까 터렛이 안 나오던데.
아니야, 그거 주황색으로 바뀌는 거 부서지는 게 아니라 그냥 재정비하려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야, 터렛 보니까 계속 기다려도 안 나오던데?
안 부서지지 않나? 근데 문제는 어차피 터렛 부수기도 힘들잖아.
RPG.
RPG 한 4방?
No no. 5방. <laughs>
응. 힘드네. 애들이 쉽게 안 들어오네.
인질 때문에 안 들어온다니까?
보고 이게
인질 때문에 안 들어와, 애들이.
죽일까봐?
아.
그러면 걱정을 덜어주게 죽이자.
너.
말이야.
근데 안 놀니까 되게 재미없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나갈 때가 큰 걱정이라는 거지.
그렇네? 몰라? 알아서 되겠지. 쟤 나갔다. 나이스.
아, 데빌 메이 크라이도 재밌나 보구나.
데빌 메이 크라이?
제가 계속 하는 거 보니까.
누구?
무슨 고치자마자.
DMC 말이지. 데빌 메이 크라이. 그거 별로라던데.
데빌 메이 크라이 타격감이 좋긴 좋아.
근데 그 영화 나온다더라. 데빌 메이 크라이.
영화로?
어.
이게 몇 편까지 있지? 1, 2, 3?
3편까지 있을걸? 아니야, 4편인가? 가자. 아씨.
카메라 방을 뚫었어요. 쓸데없지. 그냥 한번 뚫었어. 빨간색 인 사람이 좀 뚫어놨.
아, 몰라. 이거 꿀란다. 귀찮아. 좋았어. 엔터. 제발 드릴 나와라.
아, 뭐 드릴 바래. 봐봐, 난 양쪽이 총이니까 아마도 뭐 색깔일 거야, 색깔.
총 나와요. 아, 카드, 카드.
색깔. 총이네.
수고하셨습니다.